이수, 뭔가가 감각을 뒤틀고 있어.
뿌연 안개가 깔린 숲속, 발밑에 풀조차 희미하다.
그냥 안개가 아냐. 감정 자체가 흐려지고 있어.
갑자기 연기 속에서 스컹크와 라쿤 등장. 제트의 감정을 역류시킨다.
으, 갑자기 기분이 이상해져.
제트, 괴물의 환각에 빠져 자신이 친구들에게 외면당한 기억에 잠긴 듯 무릎 꿇음. 마리엘이 옆에서 손을 얹는다.
네 슬픔은 진짜가 아니야.
제트 눈빛이 되살아난다. 다시 일어서며 전신에 푸른 전기 스파크. 숲 안쪽으로 돌진하며 연기 너머 괴물에게 첫타를 날린다. 라쿤, 마리엘에게 시야 뒤에서 접근. 꼬리를 휘두르며 덮친다.
어디서 덮치려는 거야? 나 다 들리거든.
마리엘이 혼란의 노래를 발동, 보랏빛 음파가 퍼지며 라쿤이 휘청거린다. 스컹크 전신이 검붉은 섬광으로 감싸이며 포효. 마리엘과 제트는 나뭇가지 위에서 상황을 지켜보며 감정의 고통을 느낀다.
너무 깊어서 아프다. 그래도 나눠줄게.
마리엘을 의식, 스컹크가 잠시 멈칫한 후 라쿤을 향해 공격한다. 라쿤도 반응하며 공격. 스컹크와 라쿤이 감정 폭발 상태로 서로를 가격. 이 순간 서로의 감정이 공명하여 융합 조건이 발동. 제트가 시간 가르기로 중심부 침투. 공격 직전 스컹크와 라쿤이 융합 시작.
이대로 끝내면 뭐야, 이건.
괴물 둘이 분노하며 결합. 감정 망령 스컹쿤으로 진화한다. 스컹쿤이 붉은 감정 파장을 퍼뜨림. 주변 나무들이 무너지고
이 감정 진짜냐, 가짜냐? 하.
마리엘과 제트, 손을 잡으며 필살 합동기 발동. 마리엘의 감정 공명이 제트를 통해 증폭되고 제트는 고속 회전 돌진으로 괴물의 중심부를 찌름. 붉은 연기가 안으로 흡수됨. 스컹크는 돌기처럼 굳어지며 감정석화 상태로 봉인된다.
우린 내 감정까지도 받아들였어.
이 감정들 다 끝난 게 아니야.
감정이 끝나지 않았다면 우리는 더 깊이 서로 연결될 거야.